준비됐어? 시작! 돌려! 커피 보고.
돌려 돌려. 더 빠르게. 옳지 옳지. 더 빠르게. 잘한다. 옳지 옳지. 돌려 돌려. 다 했어?
<laughs> 힘들어, 지금.
아직 있는데?
힘든 것 같은데?
아직 있어. 자 돌려.
다시 돌려.
자 돌려.
너 힘들지?
돌려 돌려. 돌려 돌려. 더 열심히 돌려. 더, 더 빠르게. 더 빠르게. 옳지. 옳지, 옳지.
네, 됐어.
아, 아직 있는데?
아니야, 아니야. 더 해, 더 해.
응. 더 빠르게 돌려. 빠르게 이쪽으로 돌려. 옳지. 돌려, 돌려.
힘든 것 같은데.
잘한다. 돌려. 더, 더.
아니, 힘들어.
있어, 있어. 더 돌려. 아직 더 이쪽으로.
손 바꿨다.
돌려.
다문아, 좀 힘든 것 같은데.
응. 네, 됐나.
아직도 있는데?
아, 좀 가루가 있어서 그래.
응. 더. 잘 돌아, 이게 잘, 잘 돌아갈 때까지 돌리는 거야. 오, 됐다, 이제. 오, 이제 없어. 잘했어.
다 했어?
이제 없다.
다문아 힘들었지?
잘했어?
아, 이게 됐다!
아.